삼겹살 좀 썰어줘. 찌개용으로 뭔지 알지?
네.
야, 덱스야, 누나 원래 김치찌개 두부 안 넣어.
응. 아, 진짜요?
왜냐면 너 때문에 넣는 거야. 또 다른 느낌으로 또 이렇게 풍성하게 우리 덱스도 다 넣어줘.
맛있을 것 같아요. 갓김치를 넣은 김치찌개는 처음이긴 하네. 너무 맛있겠다, 김치찌개. 누나, 나는 두부랑 고기 많이. 뭔 말인지 알지?
네.
와, 국도 너무 맛있다, 누나. 아, 미치겠다. 밥 너무 맛있는데?
너무 맛있어. 밥하고 찍어 먹으면.
어떡해, 벌써 다 먹었어, 나.
우와.
아.